는데요. 그러니까 신탁이 유효인지 무효인지를 궁금하대. 근데 왜 그런 궁금하냐면 그 사람들이 뭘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이 사람들은 봐세요. 그런데 신탁이 유효 무효를 제일 많이 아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상은이에요. 그래서 이상은이 제일 잘 알지 않아요?
네.
왜냐면 근데 이상은 회장이 변호사가 누구냐면 엄윤상 시켜서 고소장을 썼어요. 이거 5월 달에. 작년 5월 달에. 근데 이거 보세요. 자, 피고소인이 절을 했다. 내가 방카법 사건으로 변호인 선임돼서 자, 이상은을 접견하는 등으로 뭐예요? 신임을 얻은 것을 기화로 휴스템 코리아 및 자회사 등과 사이에 체결한 이런 뭐예요? 법률 자문 및 신탁 자산 계약에 따라. 그러니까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있어서 이것에 따라서 예, 부동산을 그다음에 삼성 부동산 <coughs> 이걸 관리. 그래서 휴스템 및 자회사 등 소유인 신탁 재산을 업무상 보관했다. 자, 이거 위조했다 그래요? 위임을 하고 있다 그래요? 신임을 얻은 것으로 계약 체결했다라고 인정했어요. 그러면 이게 위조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요게 됐어요. 그러면 그게 뭐냐? 요것이 뭐냐면 신탁 및 법률 자문에 관한 약정이잖아요. 예?
네.
이게 언급한 게 바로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이걸 내가 여러분의 유튜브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 엄변하가 캡처해가지고 얘기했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뭐요? 시더스몰, 갑과 을 사이에 국내 및 자회사 똑같은 용어가 들어가 있죠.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여기 보세요. 읽어보세요. 1번.
갑이 운영하는 시더스몰과 관련된 일체의 자산.
그 다음
갑이 운영하는 시더스그룹 산하의 각 본부의 임차권 및 일체의 자산.
점.
갑의 대여 자금 또는 투자를 통해 조성된 국내 법인 또는 개인 명의의 부동산, 자산,
가로 열고 주식,
금융, 부동산, 코인, 특허권 등.
요렇게 돼 있는 걸 이상은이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엄변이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엄변은 알아요.
몰라요. 알아.
이걸 엄변이 고소장을 썼다니까요. 5월 달에. 그런데 엄변이 이걸 이제 처음 아는 것처럼 얘기해요. 1년이 지난 후에. 그래서 자, 그런데 여기 자, 이게 포괄약정은 새로운 문서를 하나 더 들고 와서 이것도 위조한 거라고 주장한 거예요. 그게 이걸 가지고 신탁 무효 소송을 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 고소장이 접수됐다는 게 아니고요. 5월 10일이잖아요. 그러면 신탁의 포괄약정을 이걸 내가 조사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죠. 이걸 받았는데 받은 결과 무혐의 처분이 나왔어요. 예? 근데도 지금 엄변이 뭐냐면 무효라고 자기는 확신합니다.
네? 그리고 김상희라는 사람이 새로 등장했다는 거야. 새로운 증거가. 이때가 얼마냐? 7월 달에 이미 다 한 거예요. 누가 등장? 나한테 묻잖아요. 김상희 뭐 하는 사람이냐? 키 큰 사람이라 했어. 조금 키가. 클라우드 하던 사람이라고. 그래서 대행이냐. 그래서 대행을 했는데 삼성부동산 판지도 모른다 그랬어요. 그게 대행이냐고. 네? 월급 500만 원씩, 아니, 1000만 원씩, 2억 원씩 500개 그거 모아서 1000억 모으라고 왔다가 한 달 만에 날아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설명해 줬어요. 이래서 무혐의 끝났어. 그래서 이게 포괄약정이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포괄약정. 근데 여기 내용이 없어요. 이 도장이 색깔이 다르죠?
네.
그래서 내가 그래서 색깔이 다 다른데 내가 어떻게 이게 다, 그럼 내가 위조를 다 원래 이걸 어떻게 찾아다니면서 훔치냐 이거예요. 어? 어? 신비롭죠. 박형기는 또 누구냐? 박형기는 지가 와서 찍어줬는데 박형기가 안 했다. 얘는 맞다고 하는데 갑자기 누가 해요? 언변이 위조됐다고 하는 거예요. 말 돼요? 이 대표이사가 삼성부동산인, 아니 저기 그 제주 본사가 누구 거예요? 도움 거예요. 용인 스마트병원이 누구 거예요? 도움 거예요, 이거. 도움이 뭐예요, 여기가? 대표이사, 곧 죽어도 대표이사가 하는 거예요. 대표이사가 지금 하고 있는데 뭔 소리냐고요. 이게 위조가 돼요? 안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 지가 대표이사든가. 여기가 대표이사 누굴 돼야 돼? 김상희. 이거 아니야. 그랬더니 그것도 모른대. 뭐 아는 거 뭐 있냐 이거예요. 클라우드만 알아요. 예? 그 마지막 유튜브 방송이 있어요. 삼성부동산 30억만 날 주면, 300을, 200을 주면 자기가 돈을 잘